자, 이 마을에요. 꼭 이곳을 들러보라 하더라고요. 경로당인데 일반 경로당하고는 다릅니다. 여기 보면은요, 사할린 경로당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께서 생각하신 사할린, 그 사할린이 맞습니다. 어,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고 또 어떤 끼 있는 어르신들이 과연 계실지 찾아가 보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신발 신고 들어가도 되나요? 아, 아유, 안녕하세요.
Очень мы рады сегодня, что нас посетил певец Ким Йонг Пиль. Давайте похлопаем.
야, 여기가 인천인지 어디 러시아에 있는지 진짜 모르겠다.
오시느라 수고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회장님이십니다.
예.
경로당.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은 모두 사할린에 사셨던 분들이에요?
예, 예.
이름은 정용범. 부모 고향은 충청북도 음성이고 저 태어난 고향은 사할린입니다.
천구백사십삼 년도 그 사할린에서 출생했어요.
아버지가 먼저 강제징용으로 여기 사할린에 오게 돼가지고 사할린에 와가지고 육십오 년 동안 살다가 우리가 <laughs> 이 좋은 인천에 오게 됐어요.
선친들의 고향이라고.
네.
어떻게 됐든지 간에 이 바다를 건널 수 있으면 가거라.
음. 음.
한국으로, 고국으로, 고향 땅으로 가거라. 영주 귀국하는 조건을 제일 세만 먼저 고향으로 가거라.
네.
귀국을 해라.
예.
아들, 딸, 손자, 며느리 뭐 거기다 놔두고 와서 너무나도 그립고 너무나도 생각이 나고.
음. 어르신들 고향 생각나거나 하면은 주로 어떤 노래들을 이렇게 흥얼거리실까 궁금해지네요.
아,
기억나세요? 노래 제목이 혹시 뭐였을까요?
꿈, 꿈에 본 내 고향이라는 그런
꿈에 본 내 고향. 한번.
고향이 그리워도 못 가는 신세 언제나 그리워라 꿈에 본 내 고향이 마냥 그리워.
와, 야. 지금 어르신도.
가사를 다 잊어버리고 가사가.
<laughs> 아니, 저도 막 이 눈시울이 뜨거워지려고 하는데 오죽하시겠어요. 무슨 생각이 나, 떠오르셨어요, 어르신은?
그렇게 들으니까는 정말 얼마나 반가워요.
예.
야, 그래서 <laughs> 노래를 부르시고 하니까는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용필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어? 여기 할머니 방인데 할머니세요? 할아버지세요?
아, 예, 아, 오늘은 특히 할머니 방에 초청을 해서 와, 들어왔습니다.
예. 아, 사실 제가 여기 온 이유가요. 어, 우리 노년 이동의 할아버지 할머니 중에 스타를 찾기 위해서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심을 보고 있어요. 예심. 예심 통과해야 본선을 가실 수 있어요.
허, 도, 레, 미, 파, 솔, 라, 시. 허, 하, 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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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러시아 춤인데, 예, 러시아.
이게, 이건 무슨 춤이에요, 근데? 러시아 춤이에요. 부르시면서 한번 춤을 추셔도 괜찮아요.
아, 그거는,
잘 있거라, 잘 있거라, 나는 간.
그거는 아니죠. <laughs> 그거는, <laughs> 예.
그러면은 이 춤과 잘 어울린 노래는 러시아 노래겠네요, 아무래도.
예, 그렇죠.
그럼 러시아 노래를 이 중에 누구 잘 하시는 분 계십니까?
Да.
누가 노래, 가쭈슈.
Я буду петь.
나 여기서 노래하겠대요.
어, 이쪽으로 오세요.
예.
이쪽으로.
자, 시, 자, 조용히.
Расцветали.
마이크를요, 여기다 이렇게 대고 하셔야 돼요.
예.
자, 다시 준비, 준비, 준비,
시작하면, 준비, 준비.
Расцветали.
준비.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예.
자, 시작.
Расцветали яблони, груши, поплыли туманы над рекой.
Расцветали яблони и груши, поплыли туманы над рекой. Выходила на берег Катюша, на высокий берег, на крутой.
Выходила на берег Катюша, на высокий берег, на крутой. 어.
오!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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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러면은 노년 이동에 내가 한류 스타가 돼보겠다라는 마음은 좀 있으세요?
있죠. 예, 젊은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그리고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손등을 내밀어 주세요. 논현 이동편 도전 할류스타 본선 무대 진출하십니다.
예, 예, 봤지요, 다. 다음부터 잘 보세요. 우리 어떤 사람들인가.
네. 그래서 시간이 아직은 좀 있으니까 연습을 좀 하셔가지고 멋진 무대 보시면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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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바닷가에서 오두막집을 짓고 사는 어릴 적 내 친구, 푸른 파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인천이 고향이란다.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띄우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영일만 친구야. 함성 한번 질러볼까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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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논현이동 화이팅! 기타 김수찬. 갈매기 나래 위에 시를 적어 띄우는 젊은 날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선까지 달려나가는 돛을 높이 올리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영일만 친구야. 인천 남동구 친구야. 한 번 더. 논현이동 친구야. 감사합니다.